교재 육십 쪽 펴주시고요. 제사 과입니다. 朱老师在吗?朱老师, 주 선생님이 在吗? 계신가요? 여기서 朱는 이제 성을 말하죠. 김 선생님 계신가요? 하면 金老师在吗? 이 선생님 계신가요? 李老师在吗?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전화를 받고 이제 하는 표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첫 번째 문장, 찡찡的手机号码是多少? 자, 찡찡이라는 친구의 手机 휴대폰 号码 하면 전화번호죠. 는 多少 어떻게 되는지 묻는 표현이에요. 너의 전화번호는 어떻게 돼? 라고 할 것 같으면 찡찡的 찡찡이를 你로 바꿔주면 되겠죠. 존칭을 쓴다고 하면 您的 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您的手机号码是多少? 자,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니? 이건 지금 휴대폰 번호를 묻고 있어서 手机号码라고 했는데 전화번호 하면 电话号码是 이렇게 물어봐도 되겠죠? 그리고 이 마자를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手机号是多少 이런 식으로 묻기도 합니다. 상대에게 전화를, 전화번호를 묻는 표현이고요. 어, 이렇게 전화번호를 물어보니까 等一下, 等 기다리다, 一下는 동작 뒤에 쓰여가지고 좀 뭐뭐 하다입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 봐봐. 이게 똑같은 표현으로 어, 等一等 중간에 한일자를 써서 한번 좀 기다려 봐봐, 좀 기다려 봐봐 똑같은 표현으로 쓸 수 있고요. 아니면 한 번 더 중첩을 해주기도 합니다. 等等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동작 뒤에 一下 어, 보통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 같은 경우에 이 一下라는 표현을 쓰면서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돼요. 독해 문제에서. 그러면 一下 자리에 만약에 괄호가 되어 있다. 그러면 동작 표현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조금 유의하시면 됩니다. 等一下 좀 기다려 봐봐. 자, 우리 앞전 시간에 삼 과 할 때 버스 노선 번호 얘기할 때 숫자 일을 어떻게 표현한다고 했어요? 이 하고 발음 안 하죠? 네, 幺 하고 표현한다는 거 배웠었어요. 일삼오이이구칠삼삼공육 이렇게 불러주면 되고요. 전화번호니까. 그때 幺라고 하는 거는 언제 쓴다고 했죠? 방번호, 버스 번호, 그리고 전화번호 할 때 숫자 일은 幺라고 발음하는 거 주의를 해달라고 했었어요. 喂, 여보세요 라는 표현이죠. 是晶晶吗? 자, 이제 전화를 걸었나 봐요. 찡찡이한테. 그래서 是吗? 뭐뭐인가요? 어, 찡찡이니? 라고 묻고 있죠. 한국인이니? 하면 是韩国人吗? 이렇게 물으면 돼요.
喂，你是哪位? 어, 당신은 나 어느 位는 분. 어, 이제 상대를 존칭으로 쓰는 양사라고 보면 돼요. 우리도 몇 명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처음 이제 어, 보는 사람에게는 뭐 몇 분이세요? 누구세요? 하고 묻는 것처럼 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나라에. 您是哪位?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어느 분이신데요? 하니까 我是秀珍. 나, 나는 수진이야 라고 말하고 있어요. 我不是晶晶. 나는 不是 아니야. 찡찡이가 아닙니다. 您打错了. 자, 여기에서 错 결과 보어인데요. 교재에서 지금 육십삼 쪽에 보면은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결과 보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지만 어떠한 동작의 결과가 어떻다 해서 얘가 결과 보어라고 합니다. 지금 错라는 글자는 틀리다라는 글자, 어, 단어거든요. 그래서 앞에 동작을 쓰고 그 동작이 틀렸다. 그래서 打错了, 打는 전화 걸다 라고도 쓰이고요. 뭐 운동 구기 종목들 할 때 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고 택시 잡다 할 때 잡다라는 동사로도 쓰이는데 여기에서는 전화 걸다의 동사로 씁니다. 그래서 걸었는 게 错, 잘못되었다. 그 동작의 그 뒤에가 어떻게 되었다라는 결과보어로서 쓰여요. 您打错了.打错了 하면은 잘못 걸었다죠. 만약에 打자 자리에 볼간자를 쓰면 您看错了. 너 잘못 봤어. 너 그 다음에 听 듣다라는 동사를 쓰면 你听错了. 넌 잘못 들었어. 이런 식으로 표현을 교체 연습을 할 수도 있어요. 어, 당신 잘못 걸었어요. 오, 不好意思.不好意思는 어, 예전에 우리 첫 번째 시간인가 두 번째 시간에 했었는데 어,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보다 조금 더, 对不起보다 좀 더 많이 쓰는 표현이라고 했었죠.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할 때 不好意思 조금 가벼운 표현일 때 더 많이 쓴다고 했어요. 어, 교재 육십삼 쪽에 보면은 여러 가지 사과 표, 표현으로 나오는데 不好意思 말고도 对不起 그 다음에 조금 더 어, 공식적인 상황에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真抱歉, 抱歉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렇게 했을 때 대답은 다 똑같아요. 没事 이렇게 어, 문제 없어요, 괜찮아요, 뭐 没问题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한번 처음부터 문장 한번 다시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晶晶的手机号码是多少？等一下，幺三五二二九七三三零六。喂，是晶晶吗？喂，你是哪位？我是秀珍。我不是晶晶，您打错了。哦，不好意思，没事儿。